갱신이라고 하는 거 굉장히 중요하긴 해요. 그런데 이 갱신이라고 하는 것이 극단화되어지게 되면 하나의 그 유기적인 통일성을 깨트리게 되고 사랑과 일치를 깨트리게 되는 이런 결과를 갖고 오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와 같은 일들은 오늘날 현대교회에서도 참 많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이 주제에 대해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극단적 갱신주의 이단을 경계하라. 어떻게 보면 좀 어려운 용어처럼 보이실 수 있지만 이 갱신이라고 하는 것은 새롭게 하는 것을 말하는데, 갱신주의 하게 되면 새롭게 하는 것에다가만 모든 가치를 맞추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것이 극단화가 되면은 어떤 이단성들이 나타나게 되는가 하는 것을 보시게 되는데요. 오늘날 우리 주변에 많은 이런 샘플들을 보시게 될 겁니다. 자, 함께 보시죠. 우선 몬타니즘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겠는데요. 몬타니즘이라고 하는 것은 고대교회 때 열광주의적인 이단의 가장 대표적인 것이 이 몬타누스파였습니다. 그래서 몬타니즘이라고 되는데, 이 몬타니즘이라고 하는 것은 몬타누스라고 하는 사람, 이 몬타누스라고 하는 사람이 먼저 시작을 했다라고 해서 이제 몬타니즘이라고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이 몬타니즘은 사실은 교회를 좀 새롭게 해야 되겠다고 하는 그런 동기 속에서 시작된 것만은 사실이었어요. 왜냐하면 초대교회 때 교회가 시작되고 나서 이제 점점 시간이 흘러가게 되자 교회가 점점 세속화되어지기도 하고, 또는 교회가 점점 경직되어지고, 처음에 갖고 있었던 뜨거웠던 열정적인 신앙들이 자꾸 약해지고, 이런 것들을 보게 되자 이 몬타누스라고 하는 사람이 초대교회와 같은 아주 뜨겁고 아주 강렬한 교회를 되찾자라고 하는 그러한 정신에서 이 갱신운동을 시작을 한 건데요. 갱신운동은 이것이 그 새롭게 하는 운동이라고 그랬죠. 그런데 이것이 결국에는 너무 극단성을 띠게 됨으로 말미암아 그 정통교회로부터 큰 우려를 사게 되었고, 마침내는 주후 약 200년경에 몬타누스파는 이단으로 정죄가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고대교회의 역사에 있어서 열광주의적인 이단의 가장 대표적인 것이 바로 이 몬타누스파였는데, 그들은 이런 극단적인 갱신주의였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극단적 갱신주의. 자, 그러면 고대교회 몬타누스파에 대해서 좀 그들의 잘못된 점들, 어떤 점들이 극단적이었는가 하는 것을 하나하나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그들은 이 성령론에 있어서 매우 위험한 오류를 범하게 되었습니다. 성령론에 있어서. 왜냐하면 이 몬타누스는 말하기를 요한복음의 그 14장부터 16장까지 보면 성령에 대한 언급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 성령이 자기에게도 임함으로 말미암아 자기에게도 계시를 말하고 또 예언을 말하게 되어져서 자기는 사도들과 같이 이런 그 성령을 받은 자라고 하는 것. 그래서 성령론을 굉장히 강조했는데, 그런데 그 결과 예언과 계시가 오늘날 자기들에게도 가능하다라고 하는 점을 얘기하게 된 거예요. 이것이 왜 문제가 되느냐? 만약에 이런 신앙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자꾸 늘어나게 되지 않습니까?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그럼 여기서도 저기서도 계시받았다, 예언받았다 라고 하면서 마치 성경의 권위와 방불한 만큼의 계시가 나에게도 성령을 통해서 주어졌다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자꾸 생기게 되면 결국엔 교회에 큰 어지러움이 일어나게 된 것. 이것이 사실 그 당시 큰 문제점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그들에게는 이 구원론적인 문제에 있어서도 좀 굉장히 극단성이 보였습니다. 이들은 구원이라고 하는 것이 아주 그 특별한 행위와 그리고 극단적인 금욕주의 이런 것들을 동반을 해야 구원을 받게 될 것이라고 하는 그 극단성을 보여줬다고 하는 것. 이것이 올바른 구원의 신앙으로 볼 때 굉장히 극단화되어진 거죠. 그런가 하면 그들은 교회론적으로도 큰 탈선을 하게 됐어요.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그들은 갱신을 강조하다 보니까 이 갱신성이 없는, 이 새로움이 없는 자기들과 같이 이런 갱신운동에 함께하지 아니하면은 이것은 올바른 교회성을 갖추지 못한 거다라고 자기들의 어떤 그 선민의식이라 할까요? 독선의식? 이런 것들이 굉장히 강화되어져서 결국에는 전체로서의 교회의 유기적인 연합성을 잘 보지 못하는 이런 탈선이 일어나게 됐던 거예요. 이게 상당히 중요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죠. 자기들의 거룩성, 자기들의 진리성을 강조하면서 상대적으로는 다른 교회나 다른 이들을 비하하게 될 때 이것은 상당히 문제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종말론에 있어서도 그들은 예수의 재림이 매우 급박하게 임할 거라고, 자기들의 시대 속에 아주 급박하게 임할 거라고 보다 보니까 극단적인 시한부 종말론으로 빠져들어갑니다. 시한부 종말론이라는 것은 어느 특별한 시점에 예수가 강림한다라고 하는 것, 분명한 그 날과 그 시간까지도 말하게 되는 것, 이게 바로 시한부 종말론입니다. 물론 우리가 그 예수님의 재림을 기대하는 신앙은 좋아요. 그리고 종말을 대비하는 그런 신앙은 좋은 겁니다. 그런데 그거를 주님께서는 분명히 그 날과 그 시는 자기도 모른다고 말했거든요. 오직 이것은 비밀에 속한 것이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그 계시를 받아서 이런 종말의 때와 장소까지도 알게 된다라고 하는 이런 그 시한부 종말론의 어떻게 보면 원조격의 모델이 바로 이 몬타누스파였죠. 그래서 이런 그 오류들이 일어났던 것을 보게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보니까 여러분 이게 몬타누스파가 상당히 친숙하다라고 하는 느낌을 받지 않으십니까? 이게 친숙하다는 그 말은 뭐 내 신앙하고 비슷하다는 그런 말이 아니라 우리 주변에 그 몬타누스파와 같은 이런 그 유형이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이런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네, 그게 맞습니다. 왜냐하면 이 몬타누스파와 같은 이런 유형은 고대교회 때 시작이 됐지만 그때 이후로 뭔가 좀 교회가 좀 경직되고 세속화되어지고 교회성, 참다운 교회성이 잘 나타나지 않을 때마다 이런 반동운동들이 교회 내부에서 일어나곤 했습니다. 그래서 몬타누스파와 유사한 그런 운동들이 교회 역사 속에는 여러 번 일어났던 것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몬타누스파와 같은 이런 갱신운동의 의도는 나쁘다고 할 수는 없어요. 초대교회로 돌아가자 또는 성경적인 교회로 돌아가자라고 하는 그런 동기를 갖고 있으니까 그걸 나쁘다고 할 수는 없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그들의 갱신주의가 극단화될 때는 교회의 통일성과 유기성과 깨트리게 되는 아주 심각한 교회론의 문제로 발생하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드렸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교회 역사 속에서 이런 몬타누스파와 같은 이런 그 유형의 극단주의가 여러 번 일어났던 것을 보게 됩니다.